하나님의 구원은 이렇게 받습니다. 믿음으로 구원받는데 어떤 믿음으로 구원받겠습니까? 예수님과 예수님을 보내고 그 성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입니다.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17절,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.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저로 말미암아 세상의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. 아멘.